서구민이 바라는 깨끗하고 투명한 정치, 존중과 화합으로 성장하는 서구의 새로운 미래. 행정 전문가 임우진이 펼치는 변화하는 자치행정. 서구와 Gwangju 발전의 꿈을 향한 임우진의 힘찬 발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Gwangju 서구청장 후보 기호 이 번 임우진. 기호 이 번 임우진 후보는 공직생활을 시작한 후 Gwangju의 발전을 위해 누구보다 더 헌신한 행정 전문가였습니다. 광주광역시 행정부시장과 광산구청장, 행정자치부 지방행정혁신관을 역임하며 Gwangju 시민들과 두터운 신뢰를 쌓아왔고, Gwangju를 사랑하는 마음을, Gwangju 시민의 목소리를 가슴 깊이 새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는 공정하고 청렴한 공직생활을 유지해오며 깨끗한 정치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를 실현하여 대통령 표창을 비롯 자랑스러운 무등인상, 대한민국 지역공헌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서구의 잠재력을 최상의 가치로 이끌어내는 서구청장, 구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따뜻한 사람. 임우진 후보는 주민들에 대한 이해와 공감대를 바탕으로 지역민의 행복 중심에 서 있겠노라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하나, 신명나게 일하는 공직 분위기를 조성하고 청렴도를 제고하여 깨끗하고 열린 공직사회를 구현하겠습니다. 둘, 모두가 행복한 서구, 살맛나는 서구를 위해 행복나눔 희망복지 공동체를 조성하겠습니다. 셋, 맞춤형 특화경제를 육성하고 서구 맞춤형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넷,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교육문화권을 조성하고 Gwangju만의 브랜드 가치로 문화 레포츠 명품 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다섯, 구민이 편리하고 모두가 안전한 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서구의 지속적인 성장과 주민 모두가 행복한 살맛나는 정치, 오랜 공직생활로 다져진 탁월한 행정 능력과 발빠른 행동력을 갖춘 임우진. 약속의 정치, 새로운 자치, 스마트한 행정. 임우진이 서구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Gwangju 서구청장 후보 기호 이 번 임우진.